한국에 이미 먼저 시집을 가서 알고 있는 자매라든가 친척이라든가 친구가 있는 신부는 어떤 장단점이 있습니까?
음, 저희도 가끔 이제 맞선을 볼 때 가족 중에 누가 한국 결혼한 사람 있냐? 그 다음에 뭐 친척 중에 결혼한 사람이 있냐? 이렇게 사실 물어봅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진짜 장단점이 있어요. 단점은 신부가 외롭고 힘들 때 자꾸 그쪽 집 식구들한테 방문을 한다는 거예요. 거기에 가서 대화도 하고 싶고, 어떨 땐 또 거기서 뭐 자고 오고 싶고, 어떤 이런 부분. 신랑하고 두 사람이서 아무 문제 없이 행복하게 잘 사는 집은 어떻게 장점이 많아요. 근데 삐걱삐걱 하는 집은 단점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 부부싸움을 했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신부들은 난 부부싸움을 하고 남편하고 있다 보면은 막 뭐가 화도 나고 막 거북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형제가 누가 있다, 막 그 집으로 가고 싶은 거라. 그럼 갔어. 가면 바로 옵니까 또? 안 오잖아요. 그러면 그쪽에 또 가서 막 이야기하는 거는 사실 남편 안 좋은 점을 이야기할 거라고. 응? 그냥 그럼 그렇게 됐을 때 싸움을, 부부싸움을 많이 하는 신부들은 단점이 많아지고, 또 잘 사는 행복한 신부들 같은 경우는 장점이 많아요. 왜? 가끔 왕래할 수 있고. 근데 저는 이제 자기 가족이 있는 사람은 조금 피하는 게 좋다고 봐요. 네, 친구나 가족이 있는 거는 이제 또 이런 게 있어요. 먼저 한국 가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먼저 한국 가서 결혼해서 사는 그쪽 가, 언니나 예를 들어서 이모 뭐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면 그쪽 가족이 이렇게 이 신부를 조정을 해요. 뭐 부모들한테 어떻게 해주라부터 시작해서 남편이, 남편을 어떻게 조정하는 걸 가르쳐요. 이건 왜냐면 일단은 한국 생활 선배잖아요. 그쪽에서는 이쪽에 신부가 모르니까 가르쳐 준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보면 그게 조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쪽에 사는 그분의 한국 남편도 마찬가지가 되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가족들이나 친척 중에 한국 결혼 안 한 사람이 없는 사람이 제일 좋고, 있더라도 최대한 왕래는 그렇게 자주 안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 볼 때도 뭐 있어요. 만약에 한국 결혼한 가족이나 있어. 그러면은 지역이 어딘가도 한번 물어봐요. 지역이 좀 많이 떨어진 게 좀 덜해요. 근데 의외로 가까이 있다.
한국에서?
예, 한 시간 내로 뭐 이렇게 거리에 살고 있다. 그러면은 신랑들 생각에서 어, 친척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 좋겠네 이렇게 생각을 많이 가져요. 근데 저희가 봤을 때는 좋은 점도 있겠지만 안 좋은 점이 더 많다는 거.
원래 우리 속담에 처갓집하고 화장실은 멀수록 좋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결국은 친척들이 어, 첫째 적어도 봐야 돼요. 그분도 실제로 제대로 행복하게 잘 사는 분인가도 봐야 되고, 가끔 우리가 물어보잖아요, 신부한테요. 그러면은 이모가 있어요. 한국 결혼한 지 십 년 됐어요. 근데 이혼해서 이혼했어요. 이혼해서 국적도 받고 이혼하고 살아요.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이쪽 신부가 부부싸움을 하거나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본인이 경험했던 걸로서 쉽게 그렇게 어드바이스가 되죠. 그거는 안 좋아지죠, 도리어. 그러니까 한국 가족이 진짜 잘 사는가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두 집 간에 경제적인 거 있잖아요. 이 경제적인 것도 비교가 돼요. 이 베트남 신부들까지 특색이 뭐냐면요, 내가, 그러니까 남편이 신랑부한테 잘해줘요. 어떤 A, B, C를 잘해줘요. 근데 다른 집에서 D를 잘해줬잖아요. 그러면은 이 신부는 남편한테 오빠 나는 왜 저거 D 안 해줘? 이렇게 돼요. A, B, C 잘해주는 거는 안 보여요. 또 저쪽 집은 D는 잘해주는데 이쪽에 A, B, C는 자기한테 못 해주면 서로가 이렇게 돼버려요.
추천 안 하신다?
별, 그래서 별로 가족들이 결혼해서 사는 여성집 신부는 저는 피하는 게 좋다.
그럼 친척이나 언니나 뭐 이런 것들은 그렇다 치고 만약에 친구가 있을 거예요. 가정하고
친구도 그 아주 친한 친구, 아주 친한 친구가 결혼해서 산다.
마찬가지.
그것도 마찬가지죠. 근데 뭐 그냥 아는 친구, 사실상 뭐 동네에서 이렇게 어릴 때 자라왔던 친구, 그거는 또 한국 와서 서로 왕래 잘 안 합니다. 그럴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뭐 주위에 동네에서 아는 사람, 또 먼, 약간 먼 친척, 그는 신부들이 왕래를 안 해요. 근데 형제간 이모집, 고모집 딸들, 우리로 따지면 사촌이잖아요. 고종 사촌, 또 이종 사촌, 이럴 경우는 베트남은 사실 이 사촌도 아주 형제간처럼 가깝잖아요. 응? 그럴 경우는 음, 조금 조심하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가끔 있는 게 그거예요. 뭐냐면은 이모나 고모가 또 한국에 살잖아요. 그건 완전 촌수가 한 단계 위잖아요. 그럴 때는 심하게 가족을 조정을 해요.